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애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영광된 아버지의 광채이시여, 빛에서 빛을 받아 빛을 주시니 한밤의 빛이시요 빛의 샘이요 대낮을 밝히시는 빛이시로다. 눈부신 빛살들로 끝이 없으신 참 태양 주님이여 어서 오소서. 우리의 마음속이 밝아지도록 성령의 밝은 빛을 쏟아주소서. 영원한 영광 속의 아버지시여, 능하신 은총 주는 아버지시여, 간절한 서원 바쳐 노래하오니 해로운 우리 죄악 몰아내소서. 선행에 힘쓰도록 도와주시며 미움의 분한 마음 녹여주시고 불행한 역경일랑 명쾌하시며 은총을 보존하게 도와주소서. 맘일랑 올바르게 다스리시고 몸일랑 정결하게 지켜주소서. 믿음은 불과 같이 태워주시고 속임수 해독일랑 씻어주소서. 주님이 우리 양식 되어주시고 믿음이 우리 음료 되게 하시며 성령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면 성령에 우리 취해 기뻐하리다. 오늘을 기쁜 하루 되게 하시고 수치심 새벽같이 비춰주시며 믿음을 대낮같이 밝혀주시고 마음의 어둠일랑 몰아내소서. 새벽빛 궤도 따라 솟아오르듯 예수님 당신 모습 보여주소서. 당신은 성부 안에 살아계시고 성부도 당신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주여, 당신의 집에 사는 이는 복되니이다. 만군의 주님이여, 계시는 곳 그 얼마나 사랑하오신고 그 안이 그리워 내 영혼 애태우다 지치나이다. 이 마음 이 살이 생명이신 하느님 앞에 뛰노나이다. 참새도 집이 있고 제비도 새끼 두는 둥지가 있사와도 내게는 당신의 제단이 있나이다. 만군의 주시여, 내 임금 내 하느님이여, 주여, 당신의 집에 사는 이는 복되오니 길이길이 당신을 찬미하리이다. 순례의 길을 떠날 적에 주님께 힘을 얻는 자 복되오니 메마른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샘물이 솟게 하리이다. 상서로운 첫비에 젖게 하리이다. 그들은 더욱더욱 힘차게 나아가 신들의 하느님을 시온에서 배우리다. 만군의 주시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느님이여, 귀를 기울여 주소서. 보소서, 우리 방패 하느님이여, 당신께 축성된 자의 얼굴을 살펴보소서. 실로 당신의 권레라면 첫날보다 더 나은 하루, 악인들의 장막 안에 살기보다는 차라리 하느님 집 문간에 있기 소원이니이다. 주 하느님이 태양이요 방패이시니 은총과 영광을 주께서 내리시고 티 없이 걷는 이에게는 좋은 것 아니 아끼시나이다. 만군의 주님이여, 당신께 의탁하는 사람 복되도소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의 집에 사는 이는 복되니이다. 어서와 주님의 산으로 올라가세. 마지막 날에 주의 집에 있는 산이 산들 위에 우뚝 서고 언덕 위에 높이 솟아 만국이 그리로 밀려들리라. 많은 백성이 그리로 몰려와 말하리라. 오너라, 주의 산으로 올라가자. 야곱의 하느님의 집으로 가자.
주님은 당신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리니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세. 법은 시온에서 나오고 주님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나오나니 주께서 민족 간의 분쟁을 심판하시고 나라 사이의 분규를 조정하시리니 나라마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낯을 만들리라. 민족들은 칼을 들고 서로 싸우지 아니하고 다시는 군사훈련도 하지 아니하리라. 오너라 야곱의 가문아, 주님의 빛을 받으며 걸어가자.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어서와 주님의 산으로 올라가세. 주께 노래 불러드려라. 그 이름을 찬미하라. 새로운 노래를 주께 불러드리라. 온누리여 주께 노래 불러라. 주께 노래 불러드려라. 그 이름을 찬미하라. 나날이 구원하심을 널리 퍼뜨리라. 당신의 영광을 백성에게, 그 기적을 만 백성에게 두루 알리라. 주는 위대하시니 한없이 찬미를 해드리어야. 모든 신들보다도 경외해야 마땅하니 이방의 신들은 다 헛것이어도 주님은 하늘을 만드셨도다. 당신의 앞에는 위엄과 영광, 당신의 성소에는 힘과 빛이 있도다. 주께 드려라 만백성 족속들아. 영광과 힘을 주께 돌려드려라. 그 이름의 영광을 주께 돌려드려라. 제물을 바쳐들고 궁정으로 들어가라. 거룩한 옷차림하고 주께 조배드리라. 온 땅은 그 앞에서 무서워 떨라. 주께서 다스리신다. 백성에게 말하라. 흔들리지 않도록 땅을 굳게 하시고 정의로서 백성들을 다스리시나니. 하늘은 기뻐하라. 땅은 춤추라. 바다여 우렁차게 소리질러라. 그 안에 모든 것도 소리질러라. 들이여 흥겹게 우쭐거려라. 그 안에 모든 것도 우쭐거려라. 숲을 잃은 나무들도 환호성을 울려라. 주께서 오시나니 주님 앞에서 세상을 다스리러 주께서 오시나니 당신은 온 세상을 정의로 다스리시리라.
진실로서 백성들을 다스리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께 노래 불러드려라. 그 이름을 찬미하라. 여러분은 인간에게 자유를 주는 법에 따라서 장차 심판받을 사람들이니 그런 사람답게 말하기도 하고 행하기도 하십시오. 무자비한 사람은 무자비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자비는 심판을 이깁니다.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찬미 받으소서. 홀로 당신만이 큰 기적을 하셨나니 영원에서 영원까지 찬미 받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영원에서 영원까지 찬미 받으소서. 우리 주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리 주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인간을 창조하시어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일하도록 섭리하신 하느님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온 누리의 창조주여, 세상의 온갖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오늘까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셨으니 찬미드리나이다. 매일의 수고를 감수하는 우리를 굽어보시고 주님 사업에 참여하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 오늘 우리가 하는 일들이 형제들에게 도움이 되게 하시어 형제들과 함께 주님 뜻에 맞는 세계를 건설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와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모든 일을 도와주시며 기쁨과 평화를 주소서. 주여, 우리로 하여금 당신께 영광을 드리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청빈을 사랑하도록 성녀 클라라를 자비로이 이끌어 주신 천주여, 그의 전구를 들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청빈의 정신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마침내 천국에서 당신을 직접 배웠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